안녕하세요, 크리에이터 정민입니다. 오늘 또 촬영을 하게 된 거는 제품 리뷰를 좀 해드리려고 하는데요. 요거는 이제 캠핑장이나 뭐 이렇게 이동할 때 많이 사용을 하는 캠핑용 리어카 웨건이라는 제품이고요. 가성비 좋은 제품으로 내돈내산 제가 직접 구입을 하고 여러분들에게 제품 공유를 하기 위해서 리뷰를 해드리려고 합니다. 어, 요 제품을 구입하게 된 거는 일단 가격이 착하고 튼튼하다고 그래서 구입을 했고요. 그리고 여기 보시면 테이블이 또 별도로 팔아요. 테이블을 별도로 구매할 수 있어서 웨건 위에다가 테이블을 설치해서 테이블 용도로도 사용할 수 있는 제품입니다. 개봉을 한번 해보겠습니다. 이렇게 제품이 왔고요. 바퀴는 오, 플라스틱인데 생각보다 그래도 쓸모 있게 생겼어요. 튼튼하게. 두껍죠? 이렇게 접고 필 때는 그냥 피면 돼요. 여기 일, 밑에 바닥이 일자로 펴지면 다 펴진 것 같습니다. 이 앞쪽 바퀴 쪽을 보시면 이렇게 예, 브레이크를 할 수 있는 훅 브레이크가 있어서 바퀴가 움직이지 않습니다. 풀 때는 이렇게 누르면 풀리고, 탁탁 해서 열고 탁탁 해서 닫고 이런 식으로 되어 있고, 요 스프링이 아래에 스프링이 있어서 그냥 당겼다가 놓으면 이렇게 딱 자동으로 됩니다. 테이블은 이제 알루미늄으로 돼 있어요, 여러분. 이렇게. 그리고 뒤는 이런 식으로 돼서 요거가 이제 좀 이렇게 덜렁거리잖아요. 그래서 이렇게 딱 말아서 이렇게 담을 수 있는 파우치 같은 거 그냥 좀 저렴한 거라도 하나 있으면 좋을 뻔했다는 생각이 드는데, 파우치가 없어서 별도의 요거에 맞는 파우치를 준비를 해야 될 것 같아요. 이제 한번 체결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테이블 체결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먼저 봉이 있어요. 봉 두 개를 이렇게 체결을 먼저 해주고, 이렇게 해주고, 요 플라스틱, 플라스틱 이제 고정대가 있는데, 고정대는 이제 이쪽에다가 이렇게 하나, 둘, 네, 이렇게 끝에다 고정을 해주시면 되고요. 그 다음에 파이프를 이게 딱 껴주시는 겁니다. 이렇게 껴주시고, 껴주시고, 테이블을 뒤에 보시면 요, 이렇게 체결할 수 있게 이렇게 움직일 수 있게 돼 있어요. 요걸 요 파이프에다가 끼는 거예요. 이렇게 끼고 이렇게. 일반 캠핑 테이블보다는 약간 높은 것 같아요. 높이를 한번 재볼까요? 바닥으로부터 육십이 센티미터 정도 높이가 돼서 그냥 일반적으로 캠핑 테이블로 사용하기도 좋고, 보시면은 구멍이 있어서 음식을 흘리면 일로 안으로 새잖아요. 그래서 뭘 깔고 사용을 하면 될 것 같고요. 얘를 빼고 짐을 넣고 이렇게 충분히 넣었다 뺐다 하면서 테이블을 활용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